예! 무한도전!
태음인 성격은 굉장히 가정적입니다.
어허.
맞아. 그 다음에 소음인은 지밖에 몰라요. 어! 내가 소음인이거든. 그 다음에 소양인은 우리, 우리.
소양이는요?
유러피안 스타일.
네, 방금 이제 무도에서 어, 이경재 한의사가 무도에 나오는 사람들 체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걸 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아, 방송에서 보니까 유재석 씨는 소양인, 음, 정준하 씨는 태음인, 정형돈 씨는 소양인, 아니야, 이렇게 편집은 됐는데 기를 태양인으로 봤네요. 또 자신을, 이경재 한의사 자신을 소음인하고 봤고, 박명수 씨를 소음인, 하하 씨를 소양인, 또 노홍철 씨를 소양인으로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이러한 체질 판단에 약간 문제가 있어 보여서 아, 이번에는 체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통 제가 이제 강의에서 이제, 어, 예를 많이 드는 사람들이 바로 이윤석 씨와 정형돈 씨인데요. 아, 체질에 있어서 가장, 어, 객관적인 정보를 줄 수 있는 게 체형입니다. 체형. 체형 중에서도, 어, 열두 번째 갈비뼈가 명치에서 갈라지는 각도, 이 각도를 기준으로, 어, 체형을 봐서 체질을 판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기준은, 기준은 저, 늑각골이죠. 늑각골의 각도가 구십 도, 직각을 기준으로 해서 이 각도가 구십 도보다 좁은 예각은 소음인이나 소양인이 많습니다. 그리고 구십 도보다 큰 둔각은 태음인들이 많죠. 그래서 제가 예를 많이 드는 이제 연예인들이 바로 이윤석 씨와 정형돈 씨인데, 이윤석 씨의 늑각골을 보면 구십 도보다 작습니다. 어, 지금 이거보다 좀 더 좁게 그릴 수도 있겠는데요. 이런 체형들이 소음이나 소양인들에 해당되는 체형이고요. 정형돈 씨는 늑각골이 구십 도보다 큰 둔각입니다. 이런 체형은 태음인입니다. 그래서 이윤석 씨는 체형만 봐서는 소음이나 소양인으로 볼 수 있겠고, 근데 평소에 이윤석 씨가 몸이 차고 소화기가 약하고 이제 그런 말들을 이제 방송에서 많이 하는 걸 보면 이윤석 씨는 소양인이 아닌 소음인으로 볼 수 있겠고, 정형돈 씨는 아주 잘 먹죠. 비만하고 복부 비만도 심하고 땀도 많고, 그래서 태음인 쪽에 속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늑각골이 구십 도를 중심으로 해서, 이건 경향성입니다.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경향성이기 때문에 늑각골이 좁으면 소음이나 소양인으로 볼 수 있고, 어, 늑각골이 구십 도보다 크면 둔각이면 태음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옛날 어른들이 이제 백골이 크다, 백골이 작다가 바로 이 늑각골. 그래서 백골, 배의 모양, 배의 모양이 백골이 크다. 백골이 크죠. 백골이 작습니다. 그래서 백골이 작으면 잘 못 먹는 거고, 백골이 크면 잘 먹는 체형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무도에서 이경재 한의사가 어, 출연진들의 체질을 판단한 것을 보고 한의사 입장에서 어 이거 뭐가 잘못됐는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반론을 펴는 자체가 또 일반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아 뭐야 이렇게 뭐 체질은 정확하지가 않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어쩔 수 없이 체질은 이제 객관적으로 뭐 피검사나 어떤 뭐 엑스레이를 찍어서 이렇게 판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관적인 이제 판단으로 결정되기 때문에 약간 어, 정확하지 않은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질은 경향성입니다. 경향성. 어, 뭐 예를 들면 소음인이다, 백 퍼센트 소음인이다가 아니라 소음인의 경향성이 강하다, 태음인의 경향성이 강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동물 사진들을 몇 장 이렇게 해놨는데요. 동물로 이렇게 비유를 해보면 곰, 곰은 태음인에 가깝습니다. 사슴은 소음인에 가깝습니다. 다람쥐는 소양인에 가깝고, 이 사자, 사자 머리가 크고 다리가 얇죠. 이 사자는 태양인에 가깝습니다. 태양인. 곰을 태음인이라고 한 것을 보면 곰은 둔한 것 같지만 목표의식이 생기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죠. 그리고 굉장히 잘 먹습니다. 등치도 굉장히 크죠. 태음인, 곰은 태음인에 가깝습니다. 소음인은 꽃사슴인데요. 굉장히 조심성이 많죠. 그리고 체격이 작죠. 그리고 이목구비가 아기자기하게 예쁘장하게 생긴 체질에 속합니다. 아, 다람쥐를 소양인이라고 했는데 다람쥐는 굉장히 부지런하죠. 평소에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다람쥐는 쥐과인데요. 쥐가 언제 가장 조용하냐면 죽었을 때입니다. 다람쥐는 살아있는 동안에는 굉장히 바삐 움직이는 이렇게 동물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런 다람쥐가 소양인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고, 우리 국민의 이제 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체질이 태양인인데, 태양인은 머리가 굉장히 크고 하체가 굉장히 부실한, 뭐 사자가 하체가 부실하다는 게 아니라 이 사자를 보면 가분수죠. 어, 머리는 굉장히 이렇게 큰 편인데, 음, 뭐 사자가 뭐 이렇게 다리가 강하긴 하지만 그냥 이렇게 모양만 봐서는 다리가 가늘면서 머리가 굉장히 큰, 어, 체질이 태양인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우선 태음인입니다. 태음인. 태음인은 습열형 체질은 습열형, 습열형. 그 여러분들 혹시 그 퇴비가 싸진 걸 보신 적 있나 모르겠습니다. 밖에서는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은데 퇴비, 두엄이라고 하죠. 퇴비를 뒤집어 보면 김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아, 그래서 눅눅한 열감, 아, 태음인은 습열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상시에 땀이 굉장히 많습니다. 식은 밥을 먹으면서 땀이 난다는 체질이고, 과식을 많이 하죠. 어, 과식을 많이 한다. 그쵸. 잘 먹는 거죠. 이거저거 다 잘 먹습니다. 소화도 잘 되고. 이영자 씨, 강호동 씨가 이 태음인에 속합니다. 그래서 쉽게 이제 비만해지는, 살집이 많은 체질이고 그렇습니다. 어, 살이 찌는 걸 보면 뱃살이 쉽게 늘기 때문에 복부 비만이 흔합니다. 그리고 이제 평상시에는 이제 몸집이 크고 그래서 굉장히 느릿느릿한 것처럼 게으른 것처럼 보이지만 목표가 생기면 물불을 가리지 않죠. 어, 마치 불도저 같죠. 불도저. 음, 그래서 목표가 생기면 굉장히 빠르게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곰이 느릿느릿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먹잇감을 쫓을 때는 아마 곰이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곰, 곰입니다. 곰. 그렇죠. 욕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무 말을 잘 귀담아 듣지 않고 고집이 셉니다. 어, 그래서 이제 태음인들의 특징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무도인들 중에 에, 정준하 씨, 정형돈 씨, 길 씨, 그 다음에 이경재 한의사를 태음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경재 한의사가 본인을 소음인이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글쎄요, 이런 소음인은 본 적이 없어서 뭐라고 <laughs> 말씀드리기가 어렵겠는데요. 전반적으로 살집이 있고 잘 먹고 비만한 체형에 속합니다. 그렇죠? 살집이 두둑하게 있죠. 태음인들의 문제는 이제 쉽게 비만해지기 때문에 심폐 기능이 약합니다. 그래서 심혈관 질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복부 비만이 굉장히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건강해지려면 살이 빠지는 쪽으로 가야 되고, 또 중요한 게 평소에 땀을 좀 흘리는 쪽으로 유산소 운동을 꾸준하게 해서 땀을 흘리는 쪽으로 어, 이렇게 일상생활을 하게 되면 보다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태음인들이 간혹 어, 땀을 좀 줄여주세요 라고 하지만 태음인들은 땀을 즐겨야 합니다. 그래서 땀이 잘 날 수 있도록 하게 되면 몸에 채이는 열을 이제 발한을 통해서 쉽게 열감도 줄여줄 수 있겠습니다.
아, 태음인에게 좋은 음식들입니다. 태음인에게 가장 좋은 이제 곡물 중에 하나가 율무인데요. 율무는 습열을 빼주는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이 오면 율무밥, 율무차, 율무가루, 율무튀밥, 율무 뭐, 뭐 이렇게 미식가루 등으로 해서 율무를 많이 먹게 합니다. 아, 이제 햇율무 같은 경우는 이제 밥을 충분하게 해서 먹을 수 있는데요. 오래된 율무는 이제 밥을 하게 되면 딱딱하죠. 그래서 율무를 한 물에 넣고 십오에서 이십 분 동안 한번 삶아서 그 율무랑 함께 율무를 삶은 물을 같이 넣어서 밥을 해 드시면 좋겠고, 또 율무를 살짝 볶아서 노르스름에 볶아서 이거를 끓여서, 어, 보리차처럼 마셔도 좋고, 또 살짝 볶아서 이걸 튀밥처럼 튀겨서 간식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그러면 뭐 태음인들에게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요, 부종에도 도움이 되고, 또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어, 고기 중에서는 무난합니다. 소고기가 가장 무난합니다. 소고기, 기름기가 없는 소고기가 가장 무난하고, 또 해물 중에서는 장어가 태음인에게 잘 맞습니다. 그리고 장어 기름을 이제 보통 이렇게 뭐 기름기가 많다 그래서 다 제거하고 먹는 분들이 많은데, 장어 기름은 이제 불포화 지방산들이 많아서 굳이 제거할 필요가 없고, 어, 장어 기름을 뭐 같이 섭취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어, 혈관 건강에 도움은, 도움이 될지언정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폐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은행이 잘 맞죠. 은행. 은행도 이제 보통 이제 구운 은행이라도 한 번에 열 개씩만 드시는 게 좋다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죠. 생은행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어, 생은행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성 물질이 있어서, 어, 이렇게 아미그달린은 마치 청산가리 같은 독성 작용을 일으켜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뿌리 식물을 약초로 먹는다 그러면 도라지, 더덕, 잔대를 즐겨 드시면 좋습니다. 폐 기능을 강화시키는 거죠. 보통 이 잔대를 이제 뭐 더, 뭐 이렇게 잔대가 뭐 더덕이다, 사삼이 더덕이다 막 그렇게 막 혼란스러운 내용들이 있는데, 잔대는 사삼입니다. 사삼. 그래서 한자로 사삼, 우리말로는 잔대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이 공통점이 초롱꽃 같습니다. 초롱꽃. 이렇게 청사초롱 할 때 초롱. 음, 그래서 비슷하게 생겼지만 약간 차이가 있죠. 그래서 도라지, 더덕, 잔대를 주로 차처럼 끓여 드시게 되면 이제 폐 기능을 강화시키는 거죠. 태음인은 폐 기능이 가장 약한 체질이기 때문에 평상시에 이런 차들을 자주 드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소양인입니다. 소양인. 소양인은 열체질입니다. 열체질. 성격이 급하고 평소 화를 잘 냅니다. 열이 많죠. 어, 무도인으로 보면 박명수 씨입니다. 박명수 씨. 제가 보기에는 박명수 씨 스타일이 딱 소양인 스타일이죠. 활동량이 많아서 평소 살은 잘 안 찝니다. 이제 활동량이 많아서 칼로리 소모가 많은 거죠. 만약에 살이 찐다고 하면 이제 상체 쪽으로 이렇게 날개죽지나 팔뚝살 쪽에 많이 찌는 체질이고, 하체가 좀 약하죠. 상대적으로 역삼각형 스타일이고. 어, 생각보다 행동이 앞서는 스타일로 실수가 잦습니다. 그래서 미리 생각을 하기 전에 <laughs> 행동을 하기 때문에 좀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도 본인은 뭐 이렇게, 어, 개의치 않습니다. 어, 실수를 하더라도 뭐 그걸 또 잊고 <laughs> 또 그 뭐 자기 스타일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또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거죠. 모임에 소양인이 있으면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합니다. 분위기 메이커. 그래서, 어, 분위기가 굉장히 up되죠. 어, 활기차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소양인들은 자기 위주로 상황을 주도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어, 다른 체질을 보면, 어, 너무 나댄다 <laughs> 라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소양인의 특징을 살펴봤고, 어, 무도인 중에는 제가 봤, 봤을 때 박명수 씨가 이제 전형적인 소양입니다. 이제 이게 뭐, 그 거성이라고는 거성? 소리를 크게 지른다 그래서 화를 잘 내죠. 이게 이제 방송에서 일부러 하는 스타일일 수도 있겠는데, 어, 성격상 그, 성격상 자기한테 안 맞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또 하하나 노홍철 씨도 굉장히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잠시도 입을 쉬지 않죠. 굉장히 분위기를 띄우려고 노력하고 또 까불까불 거립니다. 어, 전형적인 소양인 스타일, 분위기 메이커죠. 이런 분들이 모임에 있으면 시끌벅적하고 분위기가 화기애애하고 이렇게 up되죠. 어, 남들이 봤을 때 이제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 또 <laughs> 이분들은 그런 것들을 개의치 않기 때문에 계속 자기 스타일대로 이끌어 나갑니다. 어, 소양인은 상대적으로 이제 화기가 위로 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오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하체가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상초, 중초, 하초, 이 하초를 비뇨생식기를 대변하는 명칭으로 한의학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전립선, 또 자궁, 비뇨기, 생식기 아래쪽이 빈약하죠. 그리고 골격도 허리 이하, 이렇게 허리, 다리 힘 그런 쪽이 좀 약하다고 볼 수 있겠고, 이 상체가 상대적으로 발달되어 있는 이렇게 역삼각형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양인한테 잘 맞는 음식은 이제 대표적으로 우엉입니다. 우엉. 우엉이 보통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이렇게 활용도 되고 그랬는데 소, 어, 우엉이 성질이 서늘합니다. 그래서 소음이 우엉차를 먹으면 배앓이를 하거나 설사를 하는 경향성이 있어서 우엉은 열이 많은 체질에게 잘 맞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위에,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여름에 만들어 먹는 오이냉국이 전형적인 소양인 식품입니다. 오이도 그렇고 또 여기다 얼음도 넣어서 먹죠. 그래서 오이냉국을 소음인들이 먹으면 배가 아프죠, 여름에. 그래서 넣는 게 뭐죠? 어, 그래서 넣는 게 이제 청양고추 같은 게 오이냉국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오이냉국의 냉성이 청양고추의 그 열성에 의해서 이렇게 약간 진정되기 때문에 뭐, 뭐 소음이 체질이 먹어도 뭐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런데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오이냉국을 만들었다고 하면 청양고추를 빼야 합니다. 그렇죠. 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소양인한테는 돼지고기나 오리고기가 잘 맞습니다. 고기 중에서도 어, 서늘한 편에 속하죠. 그래서 소음인들이 돼지고기나 오리고기를 먹으면 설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한 것과 무관하게 뭐 돼지고기 삼겹살을 먹으면 설사를 하고, 또 돼지고기, 오리, 오리를, 고기를 뭐 구워 먹거나 그러면 설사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뭐 돼지고기나 오리고기를 뭐 주물럭으로 해서 고추장을 같이 넣어서, 매콤한 고추장을 같이 넣어서 만들게 되면 또 이렇게 기운이 약간 따뜻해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는 또 부담 없이 섭취가 가능합니다. 곡물 중에서는 보리, 팥, 녹두가 서늘합니다. 그래서 소양인들한테 잘 맞죠. 열을 식히고 해독시키고 그런 작용을 합니다. 특히 보리 같은 경우는 이제 소양인들의 대사증후군, 소양인 당뇨병에도 좋고, 이 팥도 소양인의 당뇨병에 좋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여름 과일인 수박이나 참외는 열을 식힙니다. 그래서 소양인에게 가장 잘 맞는 과일이 되겠습니다. 아, 다음으로 소음입니다. 소음이는 냉체질입니다. 냉체질. 아, 몸이 차고 땀은 잘 나지 않고 소화기가 약합니다. 평상시에 만약에 나는 몸이 차다, 땀은 잘 나지 않는다, 소화기가 약하다, 식욕이 적고 소화불량이 있다, 배탈 설사가 잦다, 그러면 소음인일 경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잘 먹지 못하기 때문에 마른 편입니다. 그리고 생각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좀 잘 먹는다고 해도 어, 생각하는 자체로도 글루코즈, 영양소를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살이 잘 안 찝니다. 그리고 많이 먹어도 흡수불량 증후군이 있기 때문에 먹는 대로 살, 살로 가지 않죠. 그런데 만약 살이 찐다면 엉덩이 쪽, 허벅지 쪽에 살이 찌는 여성들이 많습니다. 소음인의 특징은 항상 조심스럽고 철, 철두철미하죠. 그래서 실수를 잘 하지 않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유재석 씨가 어, 소음인으로 생각됩니다. 유재석 씨가 굉장히 활달해 보이지만 굉장히 앞뒤를 잘 체크를 해서 이야기를 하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수가 별로 없죠. 유재석 씨는 어, 항상 조심, 조심스러운 행동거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배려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막 게스트가 오더라도 잘 챙겨준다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어, 그런데 뭐, 어, 뭐 안 좋은 쪽으로 이렇게 표현한다 그러면 약간 계산적인 거죠. 머리가 좋기 때문에, 명석하기 때문에 앞뒤를 계산해서 내가 이런 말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겠다, 그런 식으로 계산적으로 멘트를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또 실수가 적어, 적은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소음인. 제가 봤을 때는 무도인 중에 유일한 소음인이 유재석 씨로 보여집니다. 소음인은 이제 냉체질이죠. 냉체질. 아, 몸이 차다. 아, 나는 몸이 차다. 손발이 차다. 아랫배가 냉하다. 아, 추위에 약하고 더위에는 강하다. 소음인일 경향성이 굉장히 큽니다. 소음인한테 가장 이렇게 무난한 고기는 닭고기입니다. 닭고기가 성질이 따뜻하죠. 그래서 뭐 삼계탕도 소음인 거고요. 양고기는 고기 중에 가장 기운이 뜨겁습니다. 그래서 어, 양고기를 그 소스, 이렇게 매콤한 소스에 찍어 먹게 되면 냉증을 제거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소음인에게 소화도 잘 되고. 곡물 중에는 현미입니다. 현미. 보통 우리가 먹는 백미는 이 현미, 현미를 도정을 한 게 백미인데요. 약간 거무튀튀하죠. 그래서 이 거물 현자를 써서 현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껍질을 벗겨내면 안쪽에 흰 부분만 남기 때문에 그때는 백미라고 하죠. 그래서 원래 이제 흰쌀, 현미, 백미는 소음일 겁니다. 소화가 잘 되죠. 간혹 이제 현미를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는데 이 껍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 현미를 먹는다 그러면 잘게 잘게 씹어서 오랫동안 씹어서 섭취를 하게 되면, 소음이 섭취하게 되면 소화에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인삼이 소음일 건데요. 인삼으로 만든 홍삼도 소음일 겁니다. 그래서 보통 홍삼은 뭐 체질과 무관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홍삼도 어, 소음인 체질에게 가장 잘 맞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열 체질이 홍삼을 즐겨 먹는다고 하면 열이 더 채이고 고혈압, 태음인 고혈압 환자가 홍삼을 많이 먹게 되면 혈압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올라갑니다. 홍삼 기운을 끌고, 끌고 올라가기 때문에 평상시에 상기작용이 큰 태음인이나 소양인이 먹게 되면 열이 뻗치는 거죠, 위로. 그래서 소음인한테 잘 맞는 이유는 소음인은 기운이 항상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인삼이나 홍삼을 섭취하게 되면 기운을 끌고 올라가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음, 어, 식재료 중에 마늘, 양파, 생강, 부추, 고추가 어, 특, 공통점이 있죠. 맵습니다. 그렇죠? 뭐 황화아릴 성분도 있고 알리신 성분도 있고 또 이렇게 어, 뭐 진저롤, 쇼가올 성분도 있고, 이런 성분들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기 때문에 또 기운을 위로 끌고 올라가기 때문에 소음인에게 아주 잘 맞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소음인들은 이런 것들을 많이 즐겨 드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제 체질에 대해서 몇 가지를 살펴본 특징을 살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 뭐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어, 그 무한도전이라는 유명한 프로그램에서 한 한의사가 나와서 체질을 이렇게 구분을 했는데, 또 뭐 저는 또 다른 식으로 이렇게 평가를 했죠. 그래서 아, 뭐 체질은 너무 이렇게 너무 주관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체질은 경향성입니다. 경향성. 그래서 그 체질이 백 퍼센트 그 체질이다가 아니라 어, 그 체질의 경향성이 강하다. 다시 설명드리면 어, 누구죠? 음, 정형돈 씨나 뭐 정준하 씨나 또 이경재 한의사나 어, 이분들은 태음인의 체질이 강하다. 태음인은 경향성이 있다. 유재석 씨는 소음인의 경향성이 강하다. 그 다음에 뭐 박명수 씨나 노홍철 씨, 또 하하 씨는 소양인의 경향성이 강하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길씨를 방송에서는 태양이라고 한 것 같은데 태양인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방송을 통해서 어, 본 영상을 가지고 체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자신의 체질을 한번 살펴서 또 자신에게 맞는 음식을 잘 섭취하시면 보다 건강을 챙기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의 한동하의 생생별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